자, 오늘 엄마가 그린 게 뭐야?
손.
손을 왜 그렸을까?
몰라요.
모르겠죠, 당연히. 요 안에 있는 선은 뭔 것 같아?
아, 이거 줄죠.
어, 맞아. 이렇게 손을 펴면은 이렇게 돼 있다. 그치? 오늘은 뭐 할 거냐면 14일 동안 우리가 좋은 습관을 만드는 거를 해볼 거야. 좋은 습관.
아, 이 손 안에?
음, 14일 습관 만들기.
어, 갈색깔
자, 그래서 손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자기 손을 이렇게 연필로 또는 볼펜으로 그린 다음에 두꺼운 사인펜으로 이렇게 그릴 거예요.
이거 연필
알겠죠? 여기 손, 손을 한번 펴보세요. 손을 한번 펴보면 여기에 마디가 있지. 여기 마디라고 하는 마디가 몇 마디가 있는지 잠시 알려볼까요? 손을 한번 펴. 자, 엄지손가락에는 마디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두 개. 한 개 올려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하나,
그래서 걔를 한 개씩 색칠을 할 거야. 하루하루 내가 꼭 지키고 싶은 거를 정하는 거야. 14일 동안. 손가락에 예쁘게 다 색칠을 되면 엄마가 이제 선물을 한 개씩 줄 거야. 자기가 원하는 선물을.
이 저기에다가 색칠을 다 되는.
그런데 매일마다 지켜야 될 거 우리 계획표도 저번에 짰지?
저거요.
응, 그것도 지키고 있지. 그러니까 꼭 지켜야 될 거야. 예를 들어서 우리는 건강해져야 되니까 비타민이랑 엄마가 싫어하는, 너네들 싫어하는 생강차랑 그다음에 양파즙 이런 거 먹고 건강해지는 거야.
어, 나 아침에 비타민 안 먹었다.
그런 것도 되고 또 운동 하기.
하기.
또 뭐 할 수 있겠어? 책 읽기. 또 책 몇 권 읽기.
퍼즐하기. 퍼즐하기.
들 하기 또 또 뭐 있어?
그래요? 또?
응. 자기가 뭐 할지 딱 생각하면서 이제 그려보는 겁니다.
정리하기.
그렇지 정리하기 매일매일 청소해서 깨끗하게 정리해서 치장하기.
와, 이걸 내가 생각했네?
자, 여기에 이제 신호등 색깔을 칠할 거 이제 14일 동안은 잘했으면 무슨 색깔 칠할까?
빨주,
신호등 중에서 건너가서 그렇지 초록.
초록,
그런데 조금 몇 가지 중에 애매해. 하나는 하고 하나는 안 했어.
주황,
그렇지. 오렌지 주황을 할 거고 나는 이날을 못했어. 그래서 삐 하고 빨간색으로 칠해가지고 손가락에 피가 나서 병들면 되겠어 안 되겠어?
빨강, 빨강. 이걸 못했으면? 어, no.
푸릇푸릇 해야 되겠지.
엔드.
초록색을 다 색칠할 수 있도록 우리 노력을 해봅시다.
그럼 저 초록 색깔로 다 해봐요.
자, 그럼 손을 먼저 이렇게 펴가지고 사인펜으로 이렇게 그려버리면 손에다가 사인펜이 다 묻어가지고 이제 안 지워질 수 있거든. 연필이나 볼펜으로 또는.
하나, 둘.
자, 자기 거 이제 읽어보는 시간이 알겠죠? 읽어볼 수 있겠죠? 자, 엄마는 14일 습관 만들기 첫 번째는 일어나자마자 말씀 읽고 건강을 위해서 티를 마시는 티를 건강 티 마시고 착착 스트레칭하기.
아, 그,
우리 소피는 뭐 적었어요?
숙제 안 빼먹고 다 하기 하고 동생과 싸우지 않고 예쁜 말 하기.
음, 음, 너무 예쁘게 잘 그렸다. 어, 독서록, 영어, 읽기, 이쁜 말하기. 우리 소피 너무 예쁘게 잘했어요. 자, 쌤 거 적으세요. 음. 엄마 도와주기, 동생과 누나들 안 괴롭히기, 달리기, 줄넘기, 생강차. 너무 잘했네. 우리 지명이 자넷 읽어보자.
일어나자마자 엄마 생강차 먹을래요.
<laughs> 엄마 생강차 뺏어 먹는다고? <laughs> 그리고 오, 감사 세 가지 적기.
감사 세 가지 적기.
너무 예쁘게 잘했네.
엄마
일어나자마자 엄마 생강차 먹을래요. 감사 세 가지. 감사는 원래 매일매일 세 가지씩 적었지, 그제?
아, 생강차 주세요라고 해야 되는데.
어저께는 감사님 뭐였어요?
이 세상에서 간식, 간식 사주기.
간식 사줘서 핫도그 먹어서 꽈배기도 먹어서 감사하고 또 먹는 거에 감사하구나 이런 걸 주고.
핫도그 먹기. 꽈배기 먹어서. 핫빵 먹기.